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등변 사다리꼴의 넓이를 구하는 과정이다. 그림과 같이 사각형 ABCD는 AD랑 BC랑 평행하고 선분 AC랑 또 BD가 수직인 등변 사다리꼴이다. 꼭지점 D에서 직선 BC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점 D를 지나고 대각선 AC와 평행하게 그은 직선이 또 만나는 점을 E라고 하자. 사각형 ACED는 평행사변형이므로 요 두 변이 평행하고 또 요 두 변이 평행하니까 요거는 마주보는 두 대변이 평행해서 평행사변형이 되고 AD의 길이랑 그다음에 BC의 길이의 합은 AD 3분 여기 AD의 길이랑 3분 CD의 길이랑 평행사변형이니까 대변의 길이가 같고 그래서 BC 더하기 CE는 3분 BE가 되는 거죠. 가에 들어갈 거는 BE. 그리고 각 BDE가 90도, BDE가 여기가 90도이고 그다음에 3분 BD와 DE의 길이가 같게 되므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게 되므로 이거 삼각형 DBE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다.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에서 또 여기 수직으로 이렇게 빗변에다가 내리끄면 또 요 두 직각 이등변 90도, 요 90도를 여기 2등분 했으니까 45도, 45도. 그래서 똑같은 크기의 직각 이등변 삼각형 두 개가 생각이 되고 BE의 길이랑 나가 같은데 나는 그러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 요 길이 세 개가 세 변의 길이가 다 같게 되어서 BE의 길이는 DH 길이의 두 배가 된다. 여기 나에 들어갈 거는 2DH. 기역 니은에 의해서 사각형 ABCD의 넓이는 ABCD 사다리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AD 윗변 더하기 BC 아랫변 그다음에 곱하기 높이 DH 이거인데 다와 같다. 다에 들어갈 거는 여기 밑변 AD 더하기 BC가 여기 BE의 길이랑 여기 같다고 그랬고 BE의 길이는 여기 BH 더하기 H인데 요거랑 DH랑 다 길이가 같으니까 DH의 두 배랑 같은데 여기 2분의 1이 들어갔으니까 여기 DH가 남죠. 요것이 DH가 되어서 DH 제곱이 된다. 답은 3번이 됩니다.
그림과 같이 세 변의 길이가 서로 다른 삼각형 ABC에서 변 AC를 한 변의 길이로 하면서 변 BC의 연장선 위에 AC랑 CD가 같게 되도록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게 되도록 점 D를 정하여 마름모 ACDE를 그린다. 요 네 변의 길이가 같게 되겠고 또한 변 AB를 한 변으로 하면서 각 BAF랑 각 CAE가 같게 되도록 요 두 각이 같게 되도록 마름모 AFGB를 그린다. 그러면 이것도 마름모니까 네 변의 길이가 이렇게 같게 되고 삼각형 ABE의 넓이 ABE가 요 삼각형이죠.
요 삼각형과 넓이가 같은 삼각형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번의 삼각형 ABC의 경우 ABC는 넓이를 구하면 밑변 곱하기 높이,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구할 수 있겠고, AEB도 여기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는 두 개가 다, 요 두 개가 평행하니까 높이는 같은데, 그러면 밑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죠. 넓이가 같으려면. 근데 AE랑 BC랑 이거는 다르죠. 왜냐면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세 변의 길이가 서로 다른 삼각형 ABC라고 그래서 BC의 길이랑 AC의 길이는 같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AC의 길이랑 AE의 길이랑 같다고 그랬고, 그 다음에 BC랑 AC랑은 서로 다르다고 했으니까 AE랑 BC의 길이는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두 삼각형 ABC랑 삼각형 ABE는 넓이가 다르다. 니은 삼각형 ACE. 그럼 여기 이쪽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얘도 밑변 곱하기 높이죠. 높이는 C에서 내리끈 수선의 발인데 이거 평행하니까 요 높이는 똑같고, ABE도 밑변을 둘 다 A로 가지고 있고 높이는 같으니까 이거는 넓이가 같고, 삼각형 AFC, AFC는 여기인데 요 삼각형과 삼각형 요 파란 거 ABE는 합동인 삼각형이죠. 왜냐하면 두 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랑 여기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끼임각이 여기를 X라고 그러면 가운데 끼임각이 OX이고 이쪽으로도 OX가 되어서 두 변의 길이와 끼임각이 같으니까 합동이다. 따라서 넓이도 같다. 답은 니은 디귿 4번이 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두 평행사변형 ABCD와 EBFG에서 점 E는 선분 AD 위에 있고 점 C는 선분 FG 위에 있을 때 옳지 않은 것을 고르래요. 1번 삼각형 ABC랑 삼각형 ABC는 요 ABCD 삼각형 평행사변형의 반이죠. 삼각형 요 ABC의 넓이와 또 삼각형 EBF, EBF는 여기죠. 요 두 삼각형의 넓이가 같으냐. 요거는 또 평행사변형 EBFG의 반이네요. 그러면은 EBF랑 넓이가 같은 여기를 EB를 공통으로 갖고 있고 밑변으로 하고 꼭지점이 C인 삼각형을 이렇게 그려주면 요 빨간색 삼각형은 요거는 EBF랑 BE를 밑변으로 하고 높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같게 되어서 요 삼각형과 그다음에 EBC하고 두 개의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요거랑 ABC의 넓이도 같죠. 이번에는 한번 BC를 공통으로 갖고 있고 밑변으로 높이가 요게 되어서 각각이 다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으니까 이렇게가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높이가 같게 되어서 여기 ABC랑 또 같게 됩니다. BCE랑 또 BCE는 BFC랑도 같고 결국은 EBF랑 ABC랑 넓이가 같다는 게 증명이 되죠. 1번은 답이 아니고 2번 DEC, DEC 요 삼각형이랑 DEC랑 그리고 GCE, GCE 요거랑 넓이가 같으냐. 요거는 보니까 EC를 밑변으로 공통으로 갖고 있는데 여기 D하고 G가 지나는 직선이 여기 EC랑 평행한지가 증명이 돼야지 이 높이가 같게 되어서 이 넓이가 같겠죠. 근데 이거는 지금 이 두 DG가 지나는 선이 얘랑 평행하다는 거는 어떻게 나오지 않아요. 일단 요거는 물음표로 남겨놓고 잘 모르니까. 그리고 3번 사각형 ABCD랑 평행사변형 ABCD랑 평행사변형 EBFG 요 두 개가 같다. 아까 여기 삼각형 ABC는 평행사변형 ABCD 넓이의 반이고 그 다음에 EBF는 EBF 요거는 사각형 EBFG의 반이죠. 평행사변형 넓이의 반인 넓이들이 같다고 했으니까 이 평행사변형의 넓이도 두 배 두 배씩 되면은 같게 되겠죠. 요거가 여기다 두 배 한 거고 요거 이렇게 두 배 한 거니까 넓이가 같다. 삼각형 BFC랑 BFC 여기죠. 그리고 ECG, ECG는 요만큼 요 두 삼각형을 더하면 사각형 EBFG의 넓이의 반이고 여기를 이렇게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그으면 얘랑 얘랑 넓이가 같고 얘랑 얘랑 넓이가 같으니까 이건 결국 평행사변 넓이의 반이 되는 거고 2분의 1 ABCD 아까 ABCD랑 여기 EBFG랑 넓이가 같다 했으니까 그거의 반반이니까 얘도 같다. 또 삼각형 ABC랑 여기 ABC 요 삼각형의 요거랑 삼각형 BFG, BFG도 여기 평행사변형 여기 EBFG의 반이죠. 요 넓이의 반이니까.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넓이에 같은 크기의 평행사변형인데 그거에 반반을 합한 거는 평행사변형 하나의 넓이와 같다. 이것도 맞는 얘기. 옳지 않은 것은 아까 남겨놨던 2번이 됩니다.